이거 뭐 바르시는 거예요?
요거 제가 다한증이 심해가지고 요걸 안 바르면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운동을 못해요. 그래서 항상 운동 전에 요거를 바릅니다. 저 요게 뭐더라? 그거예요. 저 뭐 크림인데 하여튼 미끄럼 방지 크림입니다. 운동을 오늘 할 건데 그 팔하고 가슴을 할 건데 한 6종목 정도 할 거예요. 근데 지금 목표는 한 3, 40분 만에 끝내는 거고, 실질적으로 운동을 어떻게 하는지 조금 보여드리려고 하고, 제가 지금 42입니다. 아닌가? 40으로, 만 나이로 해야 되나? 일단 82년생인데 저는 요거를 갖다가 오늘 운동하는 영상을 조금 20대 분들한테 좀 보여주고 싶어요.
82년생.
그러니까 40 넘은 남자도 사람도 이렇게 운동을 하는데, 제가 이제 저희 회원님들은 물론 다 열심히 하시지만 가끔 보면 진짜 세월아 네월아 하면서 쉬는 시간도 너무 길고 그렇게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이런 식으로 운동하는 사람도 있다, 짧고 굵게 한다, 이런 거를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피디님 저거 저 이거 해야 돼요.
네.
죄송합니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광고예요.
아, 랭킹닭컴?
네, 랭킹닭컴 광고예요. 특급 배송 더블 특가 행사인데 10월 31일까지 하거든요. 요게 무슨 행사냐면 2배로 드려요. 그러니까 5개 시키시면은 5개 드리고 10개 시키면은 10개 드려요. 이거 꼭 요번에 챙겨갖고 하시고 제가 고정 댓글에 달아놓을 거거든요.
어.
그리고 2,000원 쿠폰, 그리고 7,000원 쿠폰팩도 드리고, 10월 4일부터 오전 10시부터 다음날 오전 10시까지 50% 할인으로 특가. 그러니까 이겁니다. 지금부터 10월 31일까지 2배로 드리는 이벤트. 그 다음에 10월 4일 오전 10시부터 다음날 오전 10시까지 50% 특가 할인. 요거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뭐 요번에 한번 무대기로 그냥 주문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이벤트를 가져와도 요런 거 도움 되는 거를 갖고 오잖아요. 자, 저거를 할 건데 팔 운동을 먼저 할 겁니다. 오늘 3두는 다 요거 케이블을 이용해서 할 겁니다.
어. 아니, 근데 가슴이 더 큰 근육인 걸로 아는데 왜 팔부터 하시나요?
3분할로 하잖아요. 3분할로 하는데 지금 이제 팔하고 가슴을 하면 3일 있다가 팔하고 가슴이거든요. 그때 가슴을 먼저 해요. 그러니까 이게 밸런스의 강약을 조절하려는 거예요. 하루는 가슴 먼저 하고, 그러니까 가슴을 먼저 하는 날은 가슴 3두 2두를 하고, 팔 운동하는 날은 3두 2두 팔 가슴, 요 순서대로. 3두, 오늘 2두가 먼저구나. 3두는 요걸로 케이블로 할 건데, 어게인 세트로 할 겁니다. 어게인 세트가 뭐냐면 실패 지점까지 하고 5초 정도 내려놓고 5초 정도 쉬었다가 다시 실패 지점까지 하는 거고, 지금 첫 종목은 요거 standing EZ bar curl이랑 이거를 사용을 할 건데 로프 익스텐션을 사용할 건데 장두를 공략해주는 방식으로 할 거예요. 뭐냐면 여기 후면 어깨랑 갈라지는 부분 있죠? 이 3두의 제일 윗부분 바로 시작할 겁니다. 시간이 없어요. 끝났으면 바로 여기 위에 올려주는 거 할 거예요. 그러면 익스텐션으로 밀었다가 요걸 갖다가 비벼요. 그러면 장두까지 올라가거든요. 요거 3두 장두 올리는 거는 이 운동이 최고입니다. 익스텐션으로 밀었다가 끌고 와서 장두까지 올려줘요. 늘리는 것도 요 장두가 늘어나게. 팔꿈치를 많이 굽힐 필요가 없어요. 장두를 늘리고 5초를 쉬고 그러면 한 세트 끝났죠? 2세트 바로 들어가요. 왜냐면 3두 할 때 2두 쉬었으니까. 손목 아프신 분들은 스트레이트 바 할 때 손목 아프신 분들은 꼭 EZ bar로 하세요. EZ bar 좋습니다. 스트레이트 바에 너무 집착하실 필요 없어요. 이것도 무게를 올리고
진짜 쉬지 않고 하시네요.
쉰 거죠.
아,
2두 할 때 3두 쉬었잖아요.
아, 그쵸.
그 개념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그걸 나눠서 안 하고 별도의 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니까. 이래서 슈퍼세트가 운동이 금방 끝나요. 어우, 이제 한 종목 끝난 거예요. 이렇게 하고 한 1분 정도 쉬는 거죠. 이제 땀 닦고 물 한 모금 마시면은 또 두 번째 종목 들어가는 거예요.
아,
요거는 여기 아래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상완이 앞으로 나가지 않아요. 그리고 3두 할 건데, 아씨, 오늘 피디님 오신 김에 요거를 해봐야겠다. 이게 뭐냐면 lying triceps extension이라고 누워갖고 이렇게 3두 하는 운동 있죠?
네.
그 사람들이 그거를 갖다가 꼭 누워서 해야 되는 줄 알아요.
아, 네.
그러니까 운동에 대한 원리만 알면 너무 쉬운데 서서 할 수가 있어요. 자, 누워서 하는 요 3두 운동입니다.
자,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3두만 쓸 거예요.
네.
요게 lying triceps extension하고 똑같은 운동이에요. 더 힘들어요.
어.
체중을 써야 되니까. 누워서 해야 된다라는 고정관념에 있는 거예요. 원리만 알면 서서 하든 앉아서 하든 누워서 하든 엎드려서 하든 다 똑같아요. 빨리 가야 돼. 안 쉬어야 돼요.
10년 전이랑 지금 비교하면 운동 강도가 많이 달라졌나요?
아, 운동은 똑같아요. 이제 스킬적인 부분에서 많이 늘었죠.
아,
근데
어,
저 한 30 중반 때부터는 와, 이게 안 되겠더라고요.
아,
힘도 일단은 줄고 체력이 좀 이제 많이 떨어지는 게 느껴지죠.
네.
중년이 되니까.
음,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그냥 할 수 있는 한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지. 좀 창피한 얘기긴 한데 확실히 남성 호르몬이 많이 떨어진 것 같긴 해.
네. 아, 그래요?
아, 진짜 느껴져요. 어쩔 수가 없어요. 나이라는 게.
맞죠.
그래갖고 사실은 조금 궁금하긴 해. 그 스테로이드를 하면은 진짜 좀 그게 <laughs> 좋아지나.
음,
어떤 분들은 여기서 막 이렇게 하면서 들잖아요.
네네.
저는 안 해요.
안 하시나요?
근데 다만 최선을 다해요. 그러니까 자세가 망가지는 거를 조금 병적으로 싫어해가지고.
아,
근데 이제 포기는 안 해요. 실패 지점에서 몇 개 더 해봐요. 도전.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해내는 게 목적이 아니라 몇 번을 더 도전해보는 거에 목적을 갖는 거예요. 운동을 할 때.
아,
그러면 좋은 게 안 다쳐요. 저는 운동을 하다가 다쳐본 적이 없어요. 다칠 것 같으면 바로 멈춰. 그리고 자세 수정하고 원인을 생각하고. 와, 요거 해야겠다 오늘. 자, 보세요. 요 arm curl machine인데 이거 많은 분들께서 이 arm curl machine 역할이 뭔지를 몰라요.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이 arm curl machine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상완, 아까 전에 이렇게 하고 제가 아래만 했었죠?
네.
드래그 컬식으로 이렇게 했었거든요. 이 상완이 몸에서 멀어진 다음에 전면이 어느 정도 수축이 가 있어야 이 위에까지 먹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요런 운동 있죠. 상완이 몸에 위로 가서 고정하는 운동.
늘리는 걸 많이 못해요. 패드가 다 있기 때문에 여기에 집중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는 떨어져도 상관없어요. 여기 지렛대로 여기가 붙어 있어야 돼요.
음.
위에를 집중해줘야 돼요. 그래서 겨드랑이가 안 닿아도 되니까 제가 의자에 안 앉아요. 하고 삼두를 뭐를 할 거냐면 프레스를 할 겁니다. 프레스. 프레스는 뭐냐? 내 몸 안에 가둬놓고 고립해서 미는 운동이에요. 그러면 방향 자체가 저기가 아니라 일로 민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아, 아예 밑으로.
그쵸? 몸통 안에서 이런 느낌이에요. 밀어주는 거예요.
오.
이게 막 이렇게 안 움직이죠? 바로 그냥 3도만 눌러주면 멈추는 거예요.
네.
그리고 팔꿈치가 뒤가 아니라 살짝 옆으로 벌어져요. 옆으로 굽어. 와, 이거 힘드네. 말하면서 하기가. 좀 우리 어린 회원님들이 반성을 좀 했으면 좋겠어. 나 같은 아저씨도 이러고 하는데 진짜 30분에서 1시간만 해도 돼요. 10개 못했네. 그러면 다음 세트에도 이 무게로 하는 거예요. 10개를 못했으니까.
아,
두 번째 실패 지점은 횟수를 고려 안 하거든요.
아,
처음에 실패 지점에서 10개 못 넘기면 무게 안 올려요. 아우. 그래서 저는 가동 범위가 안 나오거나 예를 들어서 치팅 같은 걸 했어요.
네.
그럼 횟수에서 다 빼버려요.
아,
그게 거짓말 횟수예요. 거짓말 횟수.
되게 본인한테 어떻게 보면 가혹하게 운동하시네요.
바디빌딩이 그거예요. 어떻게 하면은 힘들까를 생각을 해야 돼. 근데 사람들이 포인트를 어디다 두냐면 어떻게 하면 이거 무거운 거 들지? 손쉽게 들지?
아, 약간 중량에 좀,
그거 파워리프팅이에요. 바디빌딩은 가벼운 것도 어떻게 하면 무겁게 할까를 생각을 해야 돼. 근데 무게가 없어 만약에 가벼운 거밖에. 그러면 방법은 뭐야? 횟수를 늘리거나 천천히 해야 돼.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방법을 찾는 게 이 운동의 핵심이야. 운동 가르칠 때가 진짜 되게 막 오그라드는 소리일 수도 있는데 살아있는 것 같아.
음.
운동 가르치는 게. 진짜 80살, 90살 돼서까지 운동 가르치고 싶어.
그럼 뭔가 선수로서의 욕심보다는 교육자로서가 더 크신 거네요.
그쵸.
어,
그러니까 저도 시합을 몇십 개 나가봤죠. 거의 한 근 8년을 1년에 2개, 3개씩 나갔었는데 그때는 나갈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면 돈 벌어야 되니까. 거기 나가서 좀 이렇게 상도 타고 사진도 좀 찍히고 해야 그게 했으니까. 그런데 지금은 사실은 그거에 대한 욕심은 별로 없고 지금은 진짜 이제 가르치는 거, 원래 이 일을 했던 이유, 평생 그냥 운동 가르치면 될 거야. 운동.
음,
그거 말고는 뭐. 팔 운동 끝났습니다.
어,
이제 뭐 한 1분 정도 쉬고 바로 가슴 운동 들어갈 거예요.
제가 다음 세트 때 두 가지 동작을 보여드릴 거예요.
네. 음,
이게 가슴 운동의 핵심이거든요.
오,
그거를 보여드린 다음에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네.
자, 처음 동작입니다. 10초만 더 쉬겠다. 이거 보통 사람들이 많이 하는 방식. 아우, 이게 무슨 차이냐면 지금 좀 무게가 있어갖고 제가 제대로 못 보여드렸는데 가슴 운동을 이러고 해요. 잘 생각해보세요. 가슴에 힘을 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러고 힘줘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애인한테 운동하고 와서 가슴 한번 만져보라고 하면 어떻게 해요? 만져봐 이래요? 안 하잖아요. <laughs> 이러잖아요. 근데 운동에서 수축할 때 그걸 사람들이 자꾸 까먹어요. 그러니까 팔 운동도 보세요. 팔 누구한테 보여줄 거야. 야, 나 팔 좀 봐라. 이렇게 주잖아. 어떻게 하냐면 팔 운동을 이러고 해. 바벨 컬 할 때 꽉 짜서 터트리고 꽉 짜서 터트리고 해야 되는데 운동 안 돼요. 요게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포징을 잘하는 사람들이, 선수들이 시합에 나가봤던 사람들이 왜 운동을 보통 사람들보다 잘하냐면 이런 포징을 주면서 근육에 힘을 주는 이런 것들이 운동에 그대로 녹아서 들어가요.
어,
그러니까 포징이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내가 각 부위를 가장 힘을 많이 주고 가장 돋보이게 해줄 수 있는 방식으로 포징이 만들어진 거예요. 안 되면은 내려야 돼요.
음,
여기서 어거지로 절대 못 밀어. 어거지로 하면은 어깨로 막 이렇게 해야 돼. 이 방법 말고는 없어요.
아,
차라리 가동 범위를 낮추고 되는 데까지 해서 가슴만 계속 개입시켜주는 게 더 좋아요.
오늘 82년생도 이렇게 운동할 수 있다를 보여주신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제가 다음에 또 운동하실 때 한번 찾아오겠습니다. 네, 먼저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피디님 고생하셨습니다. 저는 요거 이제 좀 정리 좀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저 탈의실도 좀 치워놓고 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기 회원님들도 좋은 밤 되십시오.
고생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